자, 시작할게요. 이십 번. 주어진 글의 다음에 이어질 순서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무엇일까요? 라고 나왔어요. 자, 첫 번째 보도록 하자. to라는 부분이 나왔어요. to 플러스 동사의 원형이 나왔는데 콤마가 없죠. 어떻게 해야 돼? 네모 덩어리를 묶자. 어디까지요? clay까지 주어 덩어리로. 여기를 잘 이해를 해야지 그 다음 문장을 잡을 수 있는데 항상 잡아야 될 게 뭐에 대한 뭐라고요, 우리 친구들? 소재에 대한 뭐까지? 내용을 갖다가 생각하면서 글을 갖다가 읽도록 하자. 자, 갑니다. 그러면은 to begin understand라고 나왔어요. 다시. 자, 시작할게요. 주어진 글 다음에 이어질 순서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무엇일까요? 라고 나왔습니다. 자, 첫 문장을 잡을 때 뭐에 대한 뭐를 잡자고요, 우리 친구들? 소재에 대한 뭘 잡지? 내용을 갖다가 잡아줘야 돼요. 내용을 갖다가. 요걸 갖다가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들어가자. 자, 그러면 to 다음에 콤마 안 보였으니까 묶어줘. 네모 덩어리로, 주어 덩어리로. 어디까지요? clays까지. To begin understanding how some clays. 어? 하고 나니까 여기가 아니네. 다시 또 네모 묶어야겠지. 그치? Can be more medically effective than others인데 오호, 동사가 안 보여. 그럼 이거는 네모 덩어리가 아니야. 어떻게 들어가야 돼? 이렇게 들어가야 돼. 즉 부사가 앞으로 한데 콤마가 없는 경우야. 그래서 이걸 뭐다? 뭐뭐하기 위 해 서로 잡을 수 있어야겠지. 맞나요? 이해하기 위해서 뭐를 어떻게 의문사 플러스 뭐가 나온 거예요? 주어 동사가 나온 거네. 다시 주어 some clay가 can be more medically 의학적으로 effective 효과적인데 other than than others 다른 것들보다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들어가네. 그럼 여기서 소재 잡아요. 소재가 뭐예요? 소재 뭐다?
Clay.
그렇지. clay를 갖다가 잡아줘야겠지. clay가 키워드야, 얘가. 얘가 키워드야, 키워드. 그거에 대한 내용 잡자. 뭐? 형용사부사. Medically effective. 맞아요? 의학적으로. We have to look at where they are mined 나왔어. 자, 가자. 우리는 쳐다봐야 됩니다. 명사 다음 나왔으니까 이렇게 꾸며줘야겠네. 전치사 플러스 명사. 됐니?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단어가 뭐야? 잡아야 될 게 끝나는 단어. 이 단어죠. Where. 지금 뭘 얘기해 주는 겁니까? 장, 소. 맞아요? 장소, 장소. 그들이 채굴이 되어지는 mine, 나의 것 말고 채굴되다 뽑아내는 거야. 땅에서 캐내는 거, 캐내는 거 우리 mine이라 그런단 말이야. 채굴되어지는 곳을 갖다가 쳐다봐야 합니다. 라고 얘기해. 지금 뭘 얘기해 주는 거다? 장소를 갖다가 얘기해 주는 거야, 장소. 됐죠? 자, 갑니다. 일 번 문장. Other clays 별표 쳐야 되지. 누구에다가 별표 쳐야 돼, 순서에서?
누구에 따라? 여기는 others, other, other. 맞아요?
네.
그러면 다른 clay니까 위에서 clay의 종류에 대해서 나와야 돼요, 안 나와야 돼요?
나와야
나와야 되죠. 이거 위에 나와야 돼. 위에, 위에, 위에. 그래서 일 번, A번으로 첫 문장 잡을 수 있다, 없다? 없다. 넘어가. 두 번째 문장 가자. Ultimately, 궁극적으로 it is often found. 자, 우리가 맨날 봐야 될 구문 중에 하나가 이거죠. It is 동사의 뭐요? pp 혹은요 ed 똑같은 거야. 그리고 뭐 나왔어요? That 다음에 뭐가 나오니? 주어랑 동사가 나오네. 그리고 이걸 갖다가 그것으로 해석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얘를 갖다 우리 뭐라 그래요? 가주어. 얘를 갖다가 뭐라 그래요? 그렇죠. 진주어라고 얘기를 해줘요. 됐죠? 우리 대명사가 되게 중요하단 말이야, 순서에서. 빼야지, 빼야지. 자, 그럼 가자. 궁극적으로 종종 발견이 되어집니다. that 이하라는 것이. These deposit. 여기도 동그라미 쳐야 돼. 누구 별표 쳐야 돼? These deposit을 갖다가 별표 쳐놔야겠네. 그러면 이러한 퇴적물인데 여기가 퇴적물이 있냐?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럼 B번도 첫 문장으로 만들어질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결론이 나오지. 그럼 B번도 넘어가. C번으로 가자. 또 한 번 나왔네. It is recognized. 또 나왔네. 이 it의 정체는 다시 한번 뭐다? 가짜 주어. 뒤에 있는 that은요? 진짜 주어. 여기부터 쳐다봐야 돼. 인정되어집니다. 인지되어집니다. The better quality. 더 좋은 품질의 clay 소재 나왔네. 맞아요. 진흙이 come from 나옵니다. 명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 What are known as primary or residual deposits가 나오네요. 자, 가자. 주요한 혹은요 residual 뭐가 나왔습니까? 잔류 deposit이 쌓인 거야. 멈춰 있는 거야. 멈춰 있는 거 말 그대로 잔류 광산이라는 게 광상이라는 게 바로 뭐냐? reside 거주하다, 머물다 이런 표현이란 말이야. 그럼 딱 멈춰져 있는 퇴적물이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러면 이거는 처음 나온 거예요? 아니에요?
처음
처음 나왔죠? 누구에 대해서? 품질 좋은 clay가 누군지에 대해서. 그럼 여기다가 플러스라고 A라고 딱 표시를 해야겠지, 우선적으로. 왜 선생님다가 A라고 이렇게 딱 표시했을까? 우리 첫 문장에 단어였잖아요. 뭐 벌써?
아,
Other clay, other clays가 보였으니까 당연한 거지, 그치? 자, 그리고 these clays, these are clays. 얘네들은 clay인데 which 꾸며줘. Are found, 오호! 별 표시 쳐야 될 단어 나왔다. 누구부터 별표 쳐야 돼?
네.
이걸 쳐야지. 왜? 얘랑 얘랑 이렇게 연결되잖아. 소재 내용 다 나왔지? 그럼 C번이 첫 번째 문장이야, 아니야?
맞아요.
맞죠?
자, where they were initially, 이 단어 많이 씁니다. 처음에 처음에 deposit 퇴적되어진 그러한 곳에 있는 clay, 즉 진흙을 얘기해 줍니다. 그러면은 그것은 뭐한 후에 volcanic eruption이라는, 그치? 화산의 어떤 분출이란 부분 이후에 만들어진 것. 그러면 clay 종류 중에서 가장 좋은 게 바로 뭐라고요? 화산. 우리 팩 보면 화산송이, 그쵸? 화산송이 팩 이런 것들 좀 비싼 거 있거든요. 우리 친구들 미용에 참 관심이 없는 남자친구들이 많겠지만은, 그치? 선생님 피부가 굉장히 좋아요. 볼래요? 모공 하나 안 보여요. 아, 모공은 좀 보이고. 좀 더 클로즈업 해줄까요? 아. 공부하세요. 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얘 처음 나온 거예요. 그러면 키워드가 바로 누구라고요? 최고 좋은 품질의 clay가 누군지에 대해서 설명이 나온 거예요. 이거 다시 한번 논설문이다, 설명문이다. 설명문이다. 됐죠? 그쵸? 자, 그러면 C번 다음에 지워야 될 걸 지우고 넘어가도록 하자. A냐 B냐를 갖다가 넘어가야 돼요. 맞아요? 자, 그럼 우리는 other clays라고 외웠어. 그쵸? 여기는 지금 나오는 게 바로 뭐라고요? 궁극적으로 발견이 되는데 이러한 퇴적물, 그냥 퇴적물이 아니라 these deposit 나왔네. 그러면 슬쩍 쳐다봐야지. 이거랑 똑같은 단어가 있는지 없는지. 어디에? C의 두 번째 문장 혹은 A의 두 번째 문장에 저기 있는 뭐요? deposit이란 단어가 보여야 돼. 여기부터 보도록 하자. In many cases에서 쭉쭉쭉 봐, 쭉쭉쭉 봐, 쭉쭉쭉 봐. 있어요, 없어요? Deposit이? 없죠? 반면에 C번에는 deposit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네요. 그래요, 안 그래요?
왜요?
맞죠? 자, 그러면 잘 들어요. 한번 보도록 하자. 얘가 얘가 될 수도 있고 얘가 얘가 될 수도 있어. 어떤 건지 한번 읽어봐. 차례대로 읽어. 이런 거에 속으면 안 돼, 우리가. 또 다른 것들은 그러면 A에 대한 거니까 또 다른 clay는 뭐가 될까요? B가 될 거예요. 그렇죠? Known as 알려져 있습니다. 뭐라고요? Secondary 두 번째에 그리고 transported 운반되어진 deposit이라고 얘기해 줍니다. 자, 그러면은 C에 있는 이 A의 clay와 B에 있는 other clay의 성질은 같은 겁니까? 다른 겁니까? 다른 거죠. 얘는 뭐 한 거? 뭐 한 거? 멈춰 있는 거. 그래요, 그래요? 얘 같은 경우는요. 뭐라고 해? 그렇지. 얘는 뭐야? 움직임이 있었던 거야, 움직임이. Transported니까. 성격이 같은 거야, 다른 거야? 다른 거지. 자, 그리고 they are more in line with sediment. 일치해요, 같아요. Be in line with. 일치합니다, 같습니다. Sediment 뭐라고 나옵니까? 그래요. 퇴적물과 또 같아요.
시각도 또
These clays는요.
Are vein. 우리 vein 이거 단어 외웠습니다. 뭐다? 혈관 혹은요, 동맥이라는 뜻도 있고 뭐다? 가지예요. 어디서 나온 것이다? Which have moved. 움직인 거예요. From there. 어디에서요? Original location. 원래의 위치에서부터 나온 거예요. By the force. 힘에 의해서. 어디에? 물이나 혹은요, erosion. 침식 부분으로부터 나온 거래요. 다시 한번. 키워드는 다시 한번 뭐라고요? 이동되어진 거, 이동되어진 거. 됐습니까? In many cases, 많은 경우에서 그들은 궁극적으로 뭐하다? Rest. 뭐합니다? 남아있습니다. 그쵸? 휴식을 취해요. Sediment, 뭐로서? 퇴적물로서. 어디에? 호수나 강이나 그리고 또 다른 종류의 marine basin이네. 그쵸? 유역이에요, 유역. 해양 유역 쪽에 멈춰있는 거래요. 궁극적으로 종종 발견됩니다. 이러한 퇴적물들은 prove to be, 여기 나왔네. less pure라고 나왔어. 이거 왜 썼어? 전체적인 거 한번 보도록 하자. 여기서도 뭐라고 나왔니 우리? 더 좋은 품질이라고 얘기했지? 그래 안 그래? 내용을 읽으면서 요약하면서 들어가봐. 얘가 품질이 높고 얘는 품질이 뭐 하는 거야? 높고 A는 얘는 움직이는 것은 품질이 낮다라는 걸 알 수 있어. 그치? 그래 안 그래? 여기 나온 단어가 these deposit이란 말이야. 분명히 여기 똑같은 단어 나왔다고 헷갈리지 말라 그래서 내용도 봐줘야지. 덜 순수해. 그러면 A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 거야? 아니면 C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 거야? 이것은? 이 deposit은? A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 거잖아. Deposit 없다고 해갖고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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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라고. 이거는 고등학교 일 학년 수준의 문제라고. 우리 친구들. 고삼은 그게 아니야. 내용을 봐줘야 돼. 내용을 요약해야 돼. 이해됐니? 그래서 제일 먼저 뭐 봐야 된다고요? C가 나오고 그 다음 뭐 나와야 된다고요? A 나오고 그 다음 뭐가 나와야 돼요? B가 나와야 돼요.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우리 친구들. 되셨습니까? 나머지 거 가자. 여기 나왔네. Primary prey. Primary가 어디 있어요?
C.
여기 있잖아. 비교급 C야. 다시 한번 생각하자 우리가. 비교급의 역할 두 가지입니다. 뭐하고 뭐요? 첫 번째, 그래, 강조랑 두 번째 뭐요? 그래요, 비교해요. 강조랑 비교해요. 비교라고 갖다가 한다면 비교라고 선생님 얘기 안 해요. 그건 뭐라고 했니? 대조, 즉 반대말이라고 선생님 얘기해서 반대말, 반대말. 두 가지를 다 언급하는 게 바로 뭐라고요? 비교급 C야. 두 가지를 다 언급하고 있어. 그러면 위에 문장에서 이 두 가지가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나와야지 얘를 비교할 수 있는 거야. 그래, 안 그래? 그치? No doubt this. 자, 이러한 의심이 없다. Due to 때문이라고, 어떤 사실 때문이라고. Secondary drift가 have collected, 모아놨어. 뭐를? 수많은 다른 compound 구성 물질을 on their journey, 그들의 뭐에? 여행 중에, 이동 중에. 어디로에? 물로에.
As such these days, 이러한 날들처럼 비록 그들이 효과적일지라도, 맞나요? 콤마 콤마 끼어 들어간 거다. These clay들은요 are usually diminished. 뭐 합니까? 증가되어져요? 감소되어져요? 감소되어져요. 이동하면서 영양분을 다 뺏긴다라는 얘기야. In the quality and purity. Purity 뭐다? 순수함과 어떤 품질 부분에 있어서. 되셨나요?